이졸드 팬츠예요. 이졸드 팬츠는 저희가 이제 가을 겨울에 입기 좋게 더블 프릴 팬츠보다 한 단계 좀 두꺼운 원단을 사용했어요. 아까 요거 말씀드렸던 대로 블라우스 두꺼운 거 썼듯이 블라우스보다는 하나 더 두꺼운 거예요. 그러니까 순서가 블라우스의 얇은 두께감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돼요. 더블 프릴 팬츠는 저희가 조세핀에 썼던 원단이어서 굉장히 여름에 입기 너무나 좋은 좀 편안한 느낌의 부드러운 린넨이고요. 이거는 좀 더 톡톡한 느낌의 힘이 조금 있는 그런 소재감이에요. 원단 자체가 힘이 있다 보니까 이런 프릴 같은 걸 표현을 해줄 때 굉장히 힘있게 잡아줘서 이 라인을 예쁘게 살려줬던 것 같아요. 여기 아랫부분은 밴드 처리가 아니고 저희 스모크로 고무사로 이렇게 짠 스모크예요. 스모크가 있기 때문에 발목을 조여주는 역할은 아니고 이 주름만 잡아주는 역할이거든요. 그래서 끝에 풀리는 디자인으로 완성이 됐고 요 단 차이도 조금 줬어요. 짧고 좀 더 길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길게 더 내려오는 그런 밑단을 표현을 해줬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기장감은 비슷해요. 더블 프릴 팬츠보다는 살짝 길어졌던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이 정도의 기장감이고요. 포켓 역시 있고요. 굉장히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뭐 엄청 무거운 느낌은 아니고요. 따뜻해요. 따뜻하고 이제 더 추워지시면은 저희 그 리브드 레깅스라든지 안에 얇은 레깅스 같이 착용하시고 입으시면은 충분히 또 겨울까지 착용하시기 좋은 그런 팬츠예요. 끝단이 이렇게 예쁘게 잡혀 있어서 요 종아리 부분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 여유 있는 그 정도의 텐션이에요. 그리고 예쁜 또 겨울에 예쁜 니트 패턴 양말 같은 거 신으시고 또 뭐 스니커즈 신으셔도 예쁘실 것 같고 뭐 구두에도 물론 뭐 잘 어울리고요. 허리 밴드는 여유 있기 때문에 뭐 사이즈 구애 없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주머니 이렇게 있고 허리 부분에는 이렇게 안쪽 보시면은 꼬임끈 스트랩을 넣어줬어요. 이것도 꼬임끈이 있고요. 워머 프릴 팬츠가 조금 더 두꺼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좀 조직감이 더 있거든요. 저는 이거 너무 추워서 제일 따뜻하게 입으려고 <laughs> 만든 팬츠로 선택한 원단이어서 요건 진짜 따뜻해요. 그래서 이거 다음 두께감이 워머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워머 팬츠는 더블 프릴 팬츠의 디테일과 똑같죠. 이렇게 기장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더블 프릴 팬츠, 그 다음이 요 이졸드 팬츠, 그 다음이 워머 프릴 팬츠로 두께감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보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스커트에 이렇게 같이 레이어링을 해서 매치했네요.
이 팬츠의 원단감이 약간 두께가 두꺼우면 조금 까슬하거나 뭔가 뻣뻣하거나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원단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. 되게 뭔가 이렇게 포근한 부드러운 느낌의 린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스모크 잡힌 이 느낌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은데 되게 부드럽게 뭔가 이렇게 몽글몽글몽글 잡혔죠. 그래서 이 원단의 두께감이랑 이 느낌이 이 팬츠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것도 풀었을 때 약간 이 내추럴한 베이직 컬러감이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원단이라 조금 더 가을, 겨울에 좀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습니다. 밑단도 굉장히 여유 있게 이렇게 늘어나고요. 뭔가 지금은 딱 그냥 입었을 때 편안함이 느껴지는 그런 볼륨감으로 이렇게 잡아놨어요. 딱하고 따뜻한 느낌도 너무 좋고 그냥 착용했을 때 되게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이 밑단에 발목 부분에 이 프릴이 뭔가 딱 묵직하게 잡히면서 아, 뭔가 나 좀 오늘 되게 사랑스럽고 귀여운 팬츠를 입었구나, 뭔가 그런 존재감도 확실하고, 저는 지금 대표님 아까 허리 잘록한 부분에 올리셔서
맞아요. 사실 좀 내렸네요. 골반.
저는 약간 골반에 걸쳐서 착용을 했는데 기장감은 지금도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은데요, 지금?
이렇게 하고 양말 예쁜 거 신고 뭔가 로퍼라든지 그런 거 신으면 어디든 저도 기장감 예쁘게 입을 것 같기도 하고,
저 속바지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팬츠죠.
뭔가 이렇게 드레스 안이나 이렇게 스커트 안에 조금 더 기장을 저는 지금 조금 올렸거든요. 이렇게 레이어링 했을 때는 살짝 보이는 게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매치를 했고, 허리 스트랩도 저희 허리 사이즈 되게 여유 있게 이렇게 편안하게 나오고요. 여기도 린넨 이렇게 따인 예쁜 린넨 스트랩을 사용을 해서 좀 더 계절감에 맞게 그렇게 디자인이 되었어요. 포켓도 있고요. 기존에 있는 저희 더블 프릴 팬츠나 또 그 알버트?
알버트 팬츠.
알버트 팬츠의 뭔가 두 가지는 약간 봄, 여름에 사계절 입기 좋은 느낌이라면 약간 가을부터 초봄까지 입기 좋은 그런 팬츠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뭔가 쌀쌀해도 <clears throat> 단독으로 입기도 괜찮고 겨울에 좀 추울 때 레이어링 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이런 볼륨감도 되게 사랑스럽고 편안하게 잡힌 그런 팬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대표님 지금